장현희 선수가 1차전에서 승리를 거뒀습니다만 아쉽게 2차전에서 엠마 선수, 독일의 엠마 선수에게 승리를 내주면서 다시 한번 3차전에 승리를 염원하고 있습니다.
자, 이상 더 이제 물러날 길도 없습니다.
네. 자, 대한민국의 장연희. 자, 2차전의 경기를 잘 짚어보면서 3차전에는 좋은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자, 스프린트 경기고요. 이제 두 바퀴를 하게 되는 사이클의 최단거리의 종목이 바로 이제 스프린트 경기입니다.
네, 자, 일단은 후미에서 장연희 선수가 바짝 뒤쫓고 있는 엠마 선수입니다. 자, 바깥 구간을 높이 올라가면서 서로를 견제하고 있습니다.
자, 저렇게 장현희 선수는 아무런 무의식적으로 가는 척 하다가 마지막에 1코너, 2코너 사이에 급격하게 방심했을 때 혀를 찌르는 그런 스퍼트를 했으면 충분히 승산이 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이제 스프린트 구간에 돌입합니다. 장현희 선수가 인코스로 빠르게 치고 나갑니다.
그렇죠. 일단은 좋아요.
자, 좋습니다. 자, 이대로 나가야 되겠습니다. 자, 이제 2코스 구간에서 점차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질 텐데요. 자, 시작합니다. 아, 간격이 많이 벌어져 있습니다. 장현희 좋아요. 장현희 좋습니다. 자, 뉴질랜드, 독일의 엠마 선수가 추격하는데요. 장현희, 자, 방어해야 되겠습니다. 자, 가까운 거리입니다. 장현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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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옵니다.
그래요, 그래요.
아, 좋았어요.
자, 스퍼트를 어느 정도 일정 구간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역시 정확한 그런 그 지점에서 장현희 선수가 정확하게 스퍼트 했던 게 승리하는 그런 요인입니다.
장현희, 그녀가 웃습니다. 장현희 선수가 이제 또 한 번 경기를 치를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하는데 뭐 3차전까지 갑니까?
<laughs> 자, 장현희가 웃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우리 관중들도 정말 조마조마한 가슴으로 지금 이 두 선수의 경기를 지켜봤는데, 아, 이제야 안도의 한숨을 쉴 수 있겠습니다.
자, 오히려 더 좋아요. 저렇게 3차전에서 승리한 그런 기쁨이 있다라고 그러면 준결승에서 더 잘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역시 동기 유발이 됐다라고 그러면 오히려 2차전은 한번 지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자, 이대로 탄력받고 준결승에서 좋은 모습을 기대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장현희 선수가 여자 스프린트 준결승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자.